안녕하세요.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. 설날 연휴 때 다녀온 스타필드에서 구입했던 제 옷이 도착을 했어요. 그리고 아기 드레스 그것도 왔어요. 그래서 같이 뜯어볼 거예요. 일단은 지난번에 애기 장난감 뜯던 거 문어 애착 인형 헝겊책이에요. 아기 문어 볼보의 하루. 복싱복싱 애착 인형 헝겊책입니다. 흔들면 딸랑딸랑 소리도 나요. 얘 먼저 뜯어볼게요. 이거 뭔가 소리가 좋을 것 같아서 아기 문어 볼보입니다. 이렇게 걸 수도 있나봐요. 그렇다고 이 고리에 찍찍이가 있는 건 아니고 어딘가에 끼워서 걸을 수 있다. 저는 몸통에 달랑이가 있는 줄 알았는데 다리에 걸려있는 거네요. 볼보의 다리에 달랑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볼보의 얼굴이 있고 뒤에는 글이 적혀 있어요. 아기 문어 볼보의 하루. 옆에는 찍찍이 이렇게 이야기들이 들어있습니다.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아기 문어 볼보 옆에 두고 같이 진행할게요. 다음은 멜로디 병망치 도형 퍼즐카드. 짜잔! 위에는 귀여운 두더지들이 있고 앞에는 숫자 도형 여러가지 안에 넣을 수 있는 거예요. 얘는 핑크인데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답답해. 요즘 장난감들은 이렇게 돌려서 여는 게 있더라고요. 자동차 앞에 끈이 있어서 가지고 끌고 다닐 수도 있어요. 이 병망치로 위에 두더지들 누르면서 놀 수 있는, 지금 연령에는 좀 빠를 수 있는데 장난감이랑 좀 친해지라고 미리 사뒀습니다. 저희 애기는 좀 호기심이 많고 활발한 편이어서 앉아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기보다는 많이 돌아다녀요. 그래서 장난감들을 좀 미리 사봤습니다. 시계, 돌아가는 시계가 있고 병망치가 두 개, 아이 둘이 같이 놀기 좋겠네요. 옆에 돌아가는 도 이렇게 있습니다.
그리고 아기 보넷. 생각했던 느낌이 아닌데 어떨지 모르겠어요. 얼른 드레스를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색깔부터가 다른 것 같아서 걱정됩니다. 다음! 이럴 거면 이렇게 뜯어놓고 진열, 배열을 할 걸 그랬네요. 가족들이랑 식사하는데 아기랑 저랑 같이 트위드를 입으려고 샀거든요. 돌인데 드레스를 안 입는 건 너무 아쉽다 라고 말씀해주시고 드레스를 사주셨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희 아기가 3월에 태어났어요. 봄에 태어났거든요. 요 드레스에 꽃이 되게 많이 붙어있는데 이게 완전 찰떡인 거예요. 요렇게 입을 건데 어떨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내일 한번 입혀볼게요. 뒤에 리본, 왕 리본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목치마도 있다는 거. 이게 잘 안 보이는데 바지 겸 캉캉 이런 디테일 마음에 듭니다. 저번에 산 드레스에도 안에 입는 바지, 캉캉 그리고 드레스 샀거든요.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온라인에서 사면 이런 옷걸이도 주네요. 오프라인 매장 가서 샀을 땐 이런 옷걸이는 못 받았었거든요. 이번에 애기 트위드 사러 갔을 때 산 구두예요. 반짝이 구두 흰색으로 샀는데 괜찮겠죠? 구두가 너무 튀나 싶기도 한데 잘 어울리기를. 이제 제 옷 운동복입니다. 얘는 매장에 사이즈가 없어서 택배로 받은 거. 제가 산 건 다 상의예요. 회색 나시 사려고 갔는데 그레이 나시까지 받았어요.
요 나시는 제가 딱 사고 싶은 쉐입 플러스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를 get했고 얘네는 제가 하나씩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뭘까요? 남편한테 선물 받은 거거든요. 아마 제 브이로그를 보셨으면 아셨을 수도 있어요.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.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. 아, 너무 예쁘네요. 제가 이걸 사자마자 착용하고 싶었는데 영상 찍으려고 엄청 참았거든요. 근데 영상을 너무 늦게 찍어버려서 계속 착용 못하고 묵혀두고 있었습니다. 이제 드디어 착용할 수 있게 됐네요. 귀걸이였습니다. 제가 산 트위드가 되게 밝은 색이에요. 근데 같이 신을 만한 구두가 좀 마땅치 않아서 구매했습니다. 얘는 소다. 요즘은 백구두를 많이 안 신으신데요. 근데 제가 옷 피팅을 볼 때 거기 피팅 슈즈가 흰색이었어요. 그리고 마침 제가 흰색 양말이었거든요. 그래서 흰색 구두를 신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무조건 백구두여야 된다 해서 이렇게 새하얀 구두를 사게 됐고, 좀 화려한 감이 있는데 더 나이 들기 전에 이렇게 좀 화려한 걸 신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무조건 예쁜 거, 데일리로 신기 좋은 구두보다는 예쁜 거로 하자 생각하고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, 얘는 제 옷이에요. 뜯어볼게요. 짜잔, 이렇게 한 벌입니다. 이게 제 트위드 한 벌이고 애기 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 애기가 자고 있어서 못 가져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빌받아서 가지고 왔어요. 안 깨고 잘 가지고 왔습니다. 아기는 요 트위드 예쁘지 않나요? 얘는 남대문 시장에서 샀어요. 버튼 열고 입은 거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이건 버튼 잠근 거. 이렇게 한 벌. 애기랑 엄마랑 커플 트위드 어때요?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같이 입을 거예요. 애기가 주인공이니까 조금 더 애기한테 핑크핑크한 느낌이 들게 샀습니다. 그리고 저랑 애기는 같이 백구두. 그런데 애기가 주인공이니까 애기는 완전 블링블링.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엄청 반짝이는 구두예요. 이렇게 바닥도 엄청 화려하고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입을 거예요. 제가 한번 옷들도 입어볼게요.
이거는 안다르에서 산 아이보리 컬러 긴팔. 근데 이 구두 맞아요? 지금은 검정색 입었는데 귀걸이 먼저 착용한 거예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이건 검정색 안다르 상의. 안에 나시도 다 입었는데 남편이 화가 나서 이렇게만 찍었어요. 트위드 착샷 시스티나 거예요. 근데 얘 좀 수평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이걸 피팅할 때도 느낀 건데 너무 예쁜 옷이어서 나중에도 잘 입겠다 싶어서 산 거거든요. 보시기 어떠신가요? 예쁘긴 정말 예쁜데 좀 많이 아쉬운 느낌이 드는 옷. 안에 긴팔 흰색 티도 샀는데 제가 놓쳤어요. 근데 그건 그냥 티니까. <laughs> 배경음악을 깔까 하다가 진성 호시 녹음을 해봤어요. 그럼 모두 안녕, 감사합니다.